안녕하세요. 나남TV의 제우스남성의원 원장 이석영입니다. 반갑습니다. 지난번에 제가 조루 행동치료 올린 것들이 조회수가 되게 많이 늘었어요. 오늘은 그거에 힘입어 또 다른 조루 영상을 올리려고 합니다. 사실 이 영상도 흔한 영상은 아니에요. 조루 치료에서 또 가장 중요한 치료 중에 하나인 국소 마취제 도포에 관련된 건데, 약사분들이 이렇게 올려놓은 영상 굉장히 많아요. 국소 마취제의 장점에 대해서 해놓은 영상은 많아요. 일반 의약품이기 때문에 제품 홍보용으로 많이 활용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영상을 많이 제작하는데, 의사 입장에서는 장점도 있지만 단점, 그런 부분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 거고, 국소 마취제를 정말 잘 활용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하나 팁을 드릴게요. 아마 이것도 다른 데서 찾아보기 힘든 영상이라고 자신합니다. 끝까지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. 약국을 돌아다니면서 국소 마취제를 여러 개를 구입해 봤어요. 겔 타입의 이런 포장된 이런 국소 마취제, 흔히 칙칙이라고들 하잖아요. 뿌리는 요 국소 마취제 이렇게 있고, 로키겔이라고 하네요. 연고 형식으로 해가지고 바르는 그런 거고요. 젤 타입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그런 국소 마취제입니다. 이런 젤 타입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지갑이나 이런 데 넣어하기 좀 편하게 하는 그런 컨셉으로 만들어진 거거든요. 네 가지 종류가 있고, 오늘 제가 이걸 한번 써볼 거예요. 이 모든 제품들은 제가 돈을 주고 산 것들입니다. 협찬을 받거나 이런 거 전혀 아니고요. 오늘 저는 이 제품들에 대해서 굉장히 객관적으로 얘기할 거예요. 이 제품들의 공통적인 특징은 리도케인 성분을 이용해서 이제 국소 마취제를 하는 건데, 리도케인이 뭐냐면은 작은 수술할 때 이렇게 주사제로 이렇게 마취합니다 라고 했을 때 쓰는 그런 마취제거든요. 그냥 일반적으로 주사로 체내에 주입하게 되면 정말 감각이 하나도 없어집니다. 제가 스스로 써보는 건 오늘 처음인데 어느 정도까지 이 감각이 떨어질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일단 첫 번째로는 요 사노바 겔입니다. 사노바 겔. 요 사노바 스프레이랑 사노바 겔이랑 아마 같은 회사인 것 같아요. 한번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른쪽 손이 그래도 왼쪽보다는 예민하겠죠. 그래서 좀 발라보고, 투명 겔 타입입니다. 이게 저는 흰색일 줄 알았는데 투명 겔이네요. 두 번째는 이 스프레이입니다. 두 번째, 손가락 조심해서 떨어뜨려서 써보겠습니다. 그리고 세 번째는 요 연고를 한번 써보겠습니다. 연고도 이렇게. 그리고 마지막으로 파워겔이라는 또 요거로 좀 느낌이 약간 좀 시원해요. 시원한 느낌이 들고, 자, 이렇게 네 개의 손끝에 제가 마취크림 썼고 5분 정도 시간을 좀 카운트 해볼까요? 지금 한 대략 5분 정도 지났는데, 지금 보니까 이 첫 번째 사노바 겔, 이거는 약간 끈적임이 없다고 이제 얘기 나왔는데, 아주 없진 않아요. 세 번째, 네 번째 제품보다는 끈적임이 덜한 것 같긴 해요. 그렇지만 젤 자체의 어떤 느낌, 끈적끈적한 느낌은 조금 있습니다. 그리고 스프레이 같은 경우에는 지금 한 5분 정도 지났는데 이렇게 한번은 묻어나와요. 이런 상태에서 씻지 않고 관계를 하게 되면 상대방에게도 마취크림이 전달될 수 있습니다. 연고 타입의 로키겔이나 파워겔 같은 경우에도 뭐 끈적임 이런 것들은 있어요. 이거 한번 씻은 다음에 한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. 제가 이제 물로 좀 씻었어요. 느낌이 아주 살짝 좀 떨어지는 것 같긴 합니다. 많이 떨어지면 안 되거든요. 제가 생각했던 건 느낌이 확 떨어지진 않아요. 마취 수준 뭐 그 정도까지는 아니네요. 보니까 제품 4개 다 감각이 떨어지는 정도는 비슷한 것 같아요. 어떤 게 더 많이 떨어졌다, 어떤 게 덜 떨어졌다 라고 말하기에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. 그게 정확한 비교도 사실 어렵고 어디까지나 이건 제 주관적인 감각에 의한 거기 때문에 지금 4가지 제품의 어떤 효과나 이런 것들은 비슷한 느낌입니다. 이 약물들을 쓰시고 가장 중요한 거는 정말 잘 씻어줘야 된다. 이거를 좀 설명드리고 싶고요. 저희 병원에 보시면은 국소 마취제를 쓰면서 효과가 괜찮다 하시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 병원에 치료를 받으러 오시는 분들이 있습니다. 여기서부터 설명드리는 것들이 이 국소 마취제의 어떤 단점이라고 보시면 되는데, 첫 번째로는 이 약물이 액팅하는 시간이 좀 늦는다는 거, 그게 하나 단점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. 파트너에게 어느 정도 허락된 상태면은 상관이 없는데 파트너 모르게 하는 경우도 있거든요. 사실 조루라는 걸 알리고 싶지 않은 경우 있습니다. 실제로 그런 경우에는 끈적끈적한 상태, 이 약간 미끈거리는 상태에서 유지된 채로 5분에서 15분 정도로 있어야 돼요. 기다릴 틈을 안 주는 거죠. 좀 뿌려놨는데 여자친구나 와이프가 확 만진다든지 그럴 수도 있잖아요. 이런 게 있으면 이제 뭐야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예요. 보통 쓰시는 게 샤워하러 들어가면서 이제 쓰시기 시작하거든요. 바르고 나서 5분에서 10분 정도 기다리고 그 다음에 샤워를 해야 되니까 그냥 들어가도 한참 있다가 안 나오는 그런, 이 양반이 이렇게 깨끗이 씻나? 라고 좀 생각할 수도 있겠죠. 이 약물을 씀으로써 실제로 발기부전 같은 게 올 수가 있어요. 마취크림을 써서 발기부전 때문에 다른 치료를 원하셔서 오는 분들이 종종 있거든요. 이 감각이 너무 떨어지다 보니까 태평양에서 노졌나 뭐 이런 느낌이 들 정도로 아무 느낌이 없는 그런 경우가 있을 수 있어요. 이게 노동이라는 생각이 들면서 어느 순간 발기가 줄어들 수가 있거든요. 실제로도 교과서에서도 우리 국소 마취 크림의 부작용 중에 하나가 발기부전이다 이런 것도 있고요. 세 번째로는 상대방한테도 마취 효과를 좀 낼 수가 있다고는 하는데, 지금 제 느낌은 이 정도라면은 뭐 그거는 크게 신경 쓰진 않아도 될 것 같아요. 잘만 씻으신다면은 지금 비누 없이 씻었는데 거의 깨끗이 다 씻기거든요. 뭐 상대방의 느낌이 전달되거나 이 정도까지는 아닐 것 같아요. 마지막으로 마취크림의 단점 중에 하나는 이 리도케인 이 성분 때문에 약간 좀 따갑고 알러지 반응이 좀 나는 분들이 계세요. 이런 분들은 대량으로 이 약을 쓰기가 좀 어려워요.
두 번째 약간 문제점이 발기부전이라고 말씀드렸을 거예요. 제가 지난번에 조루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서 어떤 사정할 때 중요한 포인트가 되는 부분이 이 귀두 테두리입니다. 귀두 테두리인데 마취크림을 전부 다 바르시는 게 아니고 귀두 테두리만 바르시는 거예요. 여기만 발라서 시간이 연장되는지 체크해 보는 게 좋고, 또 어떤 분들은 요 소대 부위가 또 예민한 분들이 있거든요. 여기 여기 다 바르는 게 아니고 오늘은 여기만 발라서 한번 시간을 재보세요. 여기만 발라서 시간을 재보고 여기만 발라서 시간을 재보고, 또 어떤 분들은 요 요도 소변줄 끝 이 줄기 따라서 또 그런 분들이 있거든요. 여기만 발라서 써보시고 분명히 시간이 되게 많이 연장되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. 발기부전이 나타날 수 있는 부작용을 최소화할 수 있는, 내가 딱 정말 예민한 부위만 살짝 바르고 빠지는 거예요. 테스트를 한번 해보시면은 이 최소한의 소량만 가지고 최대한의 효과를 낼 수 있는 국소마취제의 올바른 사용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마취크림을 통해서 우리가 실제로 치료를 한다기보다도 이게 효과가 좋다라고 했을 때 어디가 예민한지를 정확히 파악하고, 내가 만약에 여기가 예민하다, 귀두 테두리가 예민하다 이런 분들은 어떤 수술이나 고주파 조루 시술이나 이런 것들이 효과가 좀 좋을 가능성이 높습니다. 여기가 난 예민했다 하면 이 소대 차단하는 방법이 또 있거든요. 요 피부를 살짝 떼내는 방법이 있어요. 요걸 하시면은 굉장히 효과가 좋을 수 있고, 특정 부위만 딱 바르게 되면 알러지 반응 같은 걸 최소화할 수 있는 그런 효과도 낼 수가 있습니다. 조루 치료 마취크림을 썼는데도 효과가 없다 하는 분들은 원인이 감각적인 원인이 아니에요. 이런 분들은 신경 차단하는 수술이라든지 고주파 시술 이런 거 해서 소용이 없어요. 그런 분들은 약물 치료나 행동 치료를 하셔야지, 이렇게 막 수술적 치료를 하셨다가는 통증이 나타나고 이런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런 분들은 꼭 의사랑 상담하시고 주의를 하셔야 돼요. 이상 국소 마취제 올바른 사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